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우리 공화당의 사십만 동지, 또 사만 오천의 책임당원 동지들, 어, 험난한 삼 년의 길을 거쳐왔습니다. 제가 미국 갔는데 미국에 있는 우리 교포분들이 더 애달아 하더라고요. 일본의 동지들도 더 애달아, 유럽이나 또 호주, 뉴질랜드의 많은 우리 동지들께서 정말 아파합니다. 어, 우리 공화당이 생기기 전에 이천십육 년 그 겨울을 생각해 보면은 정말 거짓이고 불의의 겨울이었습니다. 제가 국회 때 지금 미래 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로 나와 있는 김부겸 장관한테 물었던 문구가 있습니다. 하나라도, 하나라도 그 당시에 기사나 그 당시에 논객들의 말 중에서 맞는 것이 있으면 하나라도 제시해봐라. 팔십 가지의 거짓말을 가지고 팔십 명 가까운 논객들이 이 대한민국의 국민의 눈을 가리고 길을 막았습니다. 아직도 그 진실의 장은 열리지 않았어요. 그것을 제일 먼저 누구부터 알았느냐? 그렇게 투쟁하고 투쟁하고 했는데도 그 이천십육 년 겨울, 특히 이천십육 년 삼월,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 수백만의 애끓는, 어? 애국 동지들이 광화문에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의 리더의 정당이 없음으로 해서 그 혁명은 무너져 버렸어요. 우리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들어오는 그 오월 구일 선거 이후에 모든 태극기 집회가 다 무너졌을 때 오월 이십팔일 날 계룡산에서 첫 집회를 가졌습니다. 그 집회의 주제가 뭡니까? 자, 저항의 태극기 집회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모든 곳에 태극기가 다 무너졌을 때 우리는 그 집회를 통해서 뭔가 해야 된다. 이 거짓과 불의라는 것이 분명한데 뭔가 해야 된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탄핵을 시켰는 그 절차나 과정들이 너무나 비헌법적이고 비합법적인데 이렇게 있는 것은 불의에 굴종하는 거다. 이래가지고 오월 이십팔일 날 만나서 첫 집회를 다부동 전투 지역에 있는 왜관에서 집회를 한 겁니다.
폭격에 의해서 끊어진 다리를 보고 우리는 그 다리를 건너면서 대한민국의 위난의 시대, 육이오라는 그 남침의 시대에 마지막으로 버텼던 다부동 전투가 뭔가? 그 백선명 장군께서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거기가 무너졌을 때 부산은 다섯 시간 안에 점령되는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대한민국을 지켰던 다부동 그 지역을 우리가 첫 집회를 가지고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그때 미군 왜관에 있는 미군의 태극기와 성조기를 같이 전달을 하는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 다음이 바로 이승복, 이승복 군이죠. 저랑 나이가 거의 같으니까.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라는 이승복 기념관을 두 번째 집회로 갔습니다. 그리고 마로니에 공원에 나오면서 실질적인 태극기 집회가 시작이 되는데, 오늘 제가 이 방송을 보는 우리 공화당을 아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국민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화당 동지들께 머리 숙여 감사하고 존경의 표현을 다하는 것은 역사상 어느 나라에도 수만 명이 한 주도 빠지지 않고 백팔십이 차의 태극기 집회를 스스로의 돈을 내가면서 스스로가 이렇게 한 집회도 없었고 이러한 저항 세력은 없었습니다. 요즘 미래통합당이 태극기에 있는 많은 애국 국민들한테 극우로 몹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광화문에 모였던 분들은 미래통합당 지지자들이에요. 우리 공화당은 집회를 취소했었고 우리 공화당 분들은 거의 거기 가지 않았는데 그분들이 모인 것은 대부분 다가 미래통합당의 지지자입니다. 미래통합당이 자기들 지지자한테 극우라고 한 거예요. 미래통합당이 그렇게 이율배반적인 자기 지지자를 배신하면 안 되는 겁니다. 비겁하고 용기 없는 거 다 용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 당을 지지해주는 사람들을 그렇게 만드는 그러한 정말 시대착오적인 이 잘못된 이 보수의 껍데기 정당 이런 걸 보면서 야, 우리 공화당이 정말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는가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 년의 세월 동안 음, 허평한 우리 대한애국당 창당 공동대표님과 많은 동지들과 그래도 이 대한민국 망해가는 거 누군가는, 누군가는 싸워야 된다면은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싸워야 된다라는 그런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삼 년을 투쟁했다는 그 자체로 저는 행복합니다. 제가 탈당을 하고 나온 이유는 가장 많이 탄핵 정국에서 제가 그 당시 새누리당 최고위원으로서 가장 많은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또 그것을 막지 못한 책임 때문에 저는 저의 죄를, 저의 죄를 평생, 평생 저의 죄를 갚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다, 이렇게 보는 거죠. 물론 그 당시에도 저는 싸웠어요. 탄핵 세력들하고 싸우고 배신자 역적 김무성, 유승민하고 싸우고, 제가 탈당 이후에 대한애국당 창당하고 보니까요, 십사 일간의 단식투쟁, 이백 일의 광화문 집회, 이백 일의 광화문 집회를 통해서 촛불 쿠데타 붉은 광장이었던 광화문 광장을 태극기 광장으로 바꾼 겁니다. 얼마 전에 광화문 집회, 팔월 십오일 집회를 보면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저 민노총이 장악했던 광화문은 태극기가 장악하고 민노총은 거기에 조금 들어가 있는 원래 보수들이 집회했던 종각에서 집회하는 것을 보면서 참 아이러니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광화문을 빠져줬어요. 왜 그랬느냐? 누군가가, 누군가가 태극기를 들고 이 광화문을 어, 장악을 하고, 누군가가 언젠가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불법이고 거짓이었다는 것을 하게 되면 언젠가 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아쉬운 것은 저는 솔직히 헌법적 가치에 헌법에 있지 않습니까? 종교와 정치가 같이 가면 안 됩니다. 이것은 제 소신이기도 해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쪽하고는 저희들이 사실은 뭐 어떤 연대나 이런 걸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종교와 어, 그 정치는 좀 분리해서 가는 게 맞다, 이런 입장이고요. 또 하나, 어, 오늘 삼 주년 지나니까 이 이천십칠, 십육 년 그 겨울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탄핵 헌법재판관들요, 지금 이 나라의 상황을 보면서 그분들의 양심선언이 있기를 바랍니다. 역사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법이었고 그것은 불의였습니다. 언젠가는 역사의 심판을 받습니다. 또 하나, 그 많은 애국지사분들이 삼월 십일 날요 다섯 분이 돌아가셨어요. 여기서부터 불의의 정권은 시작된 겁니다. 다섯 분이 백주대낮에 돌아가셨는데도 누구 한 사람 그분에 대한 어? 죽음의 진실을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우리 공화당이, 그 당시에 대한애국당이 광화문 광장에서 이백 일간의 천막투쟁을 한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연동형 비례대표제하고 공수처법 반대투쟁을 국회에서 삼십팔 일간 천막투쟁을 했어요. 저는 우리 공화당이 이렇게 삼 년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공화당 스스로가 민초들에 의해서 그분들의 분노와 절규와 어? 이 난국의 국가를 구해야 된다는 구국의 일념, 여기에서 만들어진 정당이기 때문에 김무성 씨 말대로 이제 우리 공화당 선거 참패하고 태극기도 없어지고 우리 공화당도 다 무너졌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선거 끝나고 책임당원은 더 들어오고 당원은 더 들어오고 후원금은 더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우리 공화당의 실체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쉽게 무너질 정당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무효되는 그날까지, 대통령께서 무죄 석방 되는 그날, 헌법이 유린되고 붉은 무리들의 망령들이 광화문 광장을 뒤덮고 저주의 굿판을 벌이는 그 상황들을 뒤집는 그날까지 우리 공화당은 해야 되고 투쟁해야 되고 싸워야 됩니다. 이번 삼 주년을 맞아서 우리 공화당이 지난 칠월 사일 날 전당대회를 통해서 이 기 지도부가 구성됐습니다. 큰 변화와 개혁과 혁신의 과정을 가고 있습니다.
아마 서정욱 변호사께서 어, 뭐 두 번의 기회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뭐 우리 공화당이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이 진실이고 그것이 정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그런 확신을 확실히 가지고 있다. 그런데 죄송한 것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의 희생이 너무 크다. 아픔이 너무 크다. 그렇지만은 동지들 한 분 한 분이 허평한 대표님이나 저나 저희들을 걱정하지 동지들이 어떻다 저떻다 이런 말씀을 안 하세요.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문재인 정권 들어오자말자 집권 얼마 안 돼서 바로 문재인 정권은 좌파 독재 정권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권력기관을 다 장악하고 언론 방송 장악하고 마지막 장기 집권 업무까지 가지고 있으면 독재가 맞습니다. 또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는데 정통성이 없어요. 정통성은 뭡니까? 리티머시 바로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서 올라왔느냐는 거예요. 멀쩡한 대통령을 불법 탄핵시켜버린 거 아닙니까? 과정도 무시하고, 제가 국회의원이었지만은 그 당시에 헌법 어? 소추 안 읽어본 국회의원 몇 명 되겠습니까? 그 절차는요, 있을 수 없는 불법의 과정을 거친 거예요. 헌법재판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런 잘못된 탄핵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밝혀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요. 앞으로 제이 기의 우리 공화당은 어, 집권정당으로서의 모습을 갖춰갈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선명성, 투쟁정당, 아스팔트 투쟁정당으로서 계속적인 그런 정당으로서의 모습은 그대로 가져갑니다. 저항하지 않는 야당, 저항하지 않는 정당은, 특히 미통당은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권을 보고 파쇼 정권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스스로가 문재인 정권을 보고 독재 정권이고 파쇼 정권이라 해놓고 한편으로는 바깥에 가서 저항은 하지 않겠다. 굉장히 잘못된 논리예요. 파쇼 정권이면 싸워서 무너뜨리는 게 그것이 야당으로서의 임무고 그것이 국민이 주어진 책무잖아요. 말로는 파쇼 정권이라 하고 문재인 정권의 이중대 역할을 하는 미통당은 보수 정당으로서의 적자 정당이 아니다. 오히려 보수 정당의 가치를 흔들림 없이 삼 년 동안 흔들림 없이 가지고 있는 우리 공화당의 가치가 뭐였습니까? 강령 안에 다 나와 있듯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시장경제 수호예요. 한미동맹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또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을 제자리로 돌리는 탄핵무효 투쟁, 이것이 우리 공화당이 가지고 가고 있는 가치인데, 지금 보수의 가치라는 그런 가치를 미통당 스스로 김종인 영감 들어오고부터 스스로 버려버렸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보수의 가치를, 우파의 가치를 우리 공화당이 가져왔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게 우리 공화당이 보수 우파의 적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어, 우리 공화당의 투쟁은 계속될 것이고, 또 투쟁과 함께 선명성 있는 확실한 보수 우파 정당으로서의 적자 정당으로서의 행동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확장성, 허평환 대표님 말씀대로 백만 당원에 이십만 책임 당원을 만드는 그런 확장성의 작업도 같이 해 나가겠습니다. 어, 이 삼 년, 삼 주년 맞는, 이제 내일 되면 이제 사 년 차로 들어가잖아요. 삼 주년 맞는 오늘, 어, 우리 공화당 동지들과 우리 공화당의 애정을 보여주신, 어, 애국 국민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튼 더욱더, 어, 변화하는, 더욱더 달라지는 그런 우리 공화당의 모습을, 어, 보이겠습니다. 뭐, 모든 말은 요걸 하고요. 세부적인 얘기는 다시 토론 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또 건강한 모습으로, 어, 토론에 참여해 주신 허평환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